Hey! Hey!
바닥이 미끄럽네요.
Yeah! Yeah! What's up, 구미? We here, and we here for good. 24K, let's go.
1, 2, 3, 4. 그래 우린 해냈어. 5, 6, 7, 8. B-I-N-G-O.
Let's go. Hey! Whoa! Yeah.
눈을 뜨면 여기 또 어디인 건데 밤새 내게 무슨 일이 벌어진 건데 먼저 내게 내 이름부터 말해.
아침이 너무 눈부셔 지금 많이 헷갈려.
사실은 나도 잘 모르겠어. 아직은 나도 날 모르겠어.
So lady, tell me about me lately. 네가 나를 봤을 땐 어때?
맴돌아 머릿속에 맴돌아 떠올라 떠올라 머릿속에
That's right. 1, 2, 3, 4.
그래 우린 해냈어.
5, 6, 7, 8. Yeah. Hey, 이건 꿈이 아니죠. 모든 것이 변했어. 야, 이건 꿈이 아니죠. 그래 우린 해냈어.
B-I-N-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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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N-G-O. 그래 우린 해냈어. B-I-N-G-O B-I-B-I-N-G-O B-I-N-G-O.
Let's go. 열심히 너도 날 봐왔잖아. 이거 확실해. 잠꼬대 아니야. 내 모든 게 완벽해. 주위에서 환호해. 어제와 다르게 나를 쳐다보는 사람들 반응은 완전히 화끈해.
잠깐만 혹시 이거 꿈인가? 다시 또 깨어나면 사라질까 겁이 나. 왜 이래 아니라고 말을 해. 어서 빨리 대답해. 맴돌아 맴돌아 머릿속에 맴돌아 떠올라 떠올라 머릿속에 떠올라.
That's right. 1, 2, 3, 4.
그래 우린 해냈어.
5, 6, 7, 8. B-I-N-G-O. Let's go. Hey, hey.
이건 꿈이 아니죠. 모든 것이
변했어.
이건 꿈이 아니죠. 그래 우린 해냈어.
B-I-N-G-O. Let's go.
B-I-N-G-O B-I-N-G-O B-I-N-G-O. 그래 우린 해냈어. B-I-N-G-O B-I-B-I-N-G-O B-I-N-G-O. 어제와는 달라. 어제와는 다른 날이 찾은 거야.
이리와 나를 봐 잘 지켜.
이제 겁이 나도 뒤돌아 안 봐. Yeah!
야, 안녕하세요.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24K! 안녕하세요, 24K입니다.
예.
구미 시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이, 구미 시민 여러분들 이렇게 목소리가 작아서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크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7인조 아이돌 그룹 24K입니다. 저희 오늘 이렇게 청소년 트롯 가요제 저희가 아이돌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기쁜데요. 저희가 사전에 여기 계신 참가자분들, 벌레가 너무 많아요. 참가자분들 공연하시는 거 보고 너무 놀랐어요. 그쵸?
아, 그쵸.
진짜 어떻게 그렇게 구수하게 공연을 할 수 있는지 저희도 진짜 오늘 큰 자극이 돼서 돌아가는데요. 사실 저희 팀에 구미 출신 멤버가 있습니다. 뭐라고요? 뭐라고요? 구미 출신 멤버 누구죠?
대체 누굴까요?
누구예요? 누구예요?
누구죠? 대체 누굴까요?
누구예요?
접니다! 아이, 오는 거 너무 기대됐거든요. 제가 안 그래도 저기 이런 말 하면 좀 웃기긴 웃기지만 저희 조카도 오늘 놀러 왔어요.
하죠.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네네, 여기 어디였을 거예요. 여하튼 너무너무 기대됐고 제가 오기 전에 저희 멤버들한테 계속 말했어요. 서울에서 보지 못할 그런 beauty.
Beauty.
뭐지? What's beauty?
아름다운.
아름다운 우리 딱 봐도 알겠죠? 앞에 아름다운 분들 되게 많고, 네, 구미에 대한 프라이드를 되게 많이 가지고 왔으니까 여러분들 오늘 저희 가기 전에 긴 시간은 아니지만 정말 미친 듯이 한번 놀고 갑시다. 예?
아니 또 오늘 코리 형이 또 고향에 돌아온다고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고 하는데.
그랬어요 제가?
네, 어떤 선물이에요?
<laughs>
어떤 선물이에요?
이거 설마 이거 저희가 컴백한?
네, Addiction. 제 컴백 앨범 너 하나면 돼 타이틀곡 너 하나면 돼 곡인데요. 여기 진짜 시민 여러분들 중에 저희가 방금 전에 공연했을 때 진짜 가장 뜨겁게 열광해주신 한 분을 형이 직접 선정해서 한 분을 드리세요.
아니 힘든 게
정말 다 주고 싶긴 싶은데. 자, 그러면 갖고 싶은 사람!
갖고 싶은 사람!
저희가 직접 이름도 써서 드릴게요. 핸드폰 펜도 들고 왔어요.
아니 방금 아버님이 어떤 아버님이 따님을 위해 공연하실 때는 그냥 아무 말씀도 없으시고 부동자세로 계시다가 갖고 싶은 사람 하니까 갑자기 손을 번쩍 드셨어요.
네네. 아버님. 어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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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요? 네네. 네네. 아버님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둘, 셋! 아, 저기.
아버님.
네, 아버님. 드리고 싶네요. 가면 어떻게 지금.
아버님 말고 진짜 진짜 CD를 갖고 싶은 우리 소녀분에게.
네. 아, 그래요? 아, 기수 씨 혹시 보이는 사람 있어요, 그러면?
자, 내가 소녀다 하시는 분. 어머니. <laughs>
소녀 같은 어머님이.
네, 네,
어머니 굉장히 뻔뻔하시네요.
왜, 좋네.
아, 포리 형이 진짜 뜨겁고 따뜻한 마음으로 우리 한 분을 선정해서 직접 드리는 거 어떨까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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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셋을 카운트 할 테니까 셋에 정말 원하는 사람들 크게 질러주세요. 3, 2, 1!
어디?
저 뒤에 팔 지금 떨어질 것 같은 저기 우리 친구. 저기.
아, 저기에 꼬마
네네네.
아, 오케이.
친구.
나오면 돼.
오세요!
와.
예.
예!
박수 한번 주세요.
그러면 이름도 적어드린 걸로.
네, 코리 형이 직접 이름 적어서 따뜻한 마음으로 CD도 드리고 이왕이면 포옹도 해주세요.
네네. 네네네네. 안녕, 안녕.
와!
여기 우리 선배님 있는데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혹시 CD 가지고 싶으세요?
여기.
CD 갖고 싶으세요? 아, 갖고 싶은 사람이 한 3명 정도밖에 안 되는 거야. CD 갖고 싶으세요? CD 갖고 싶으시면 저희 팬카페에 오셔서 가입을 하시고 앞에 닉네임에 구미를 붙이시면 저희가 CD를 직접 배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아, 저기 앞에 두 분 아이디 새로 파시면 안 돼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날씨가 많이 덥죠?
그런 거 안 돼요?
좀 습하고 비도 와가지고.
맞아요.
그죠? 예, 근데 오늘은 축제를 하러 왔으니까 이왕 나와서 땀 흘릴 거면 더 많이 흘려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들?
그래.
맞죠? 아, 좀 그 분위기가 약간 식었네요. <laughs> 여러분, 저도 경상도예요!
아,
예!
저는 부산, 구미.
그러면 사투리로 한번 준비됐나 한번 해주세요.
부산 사나이. 아, 오케이. 자, 여러분들 그 경상도는 다 매한가지예요. 다 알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경상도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준비됐나? 됐나? 한번 가볼까? 가자, 그러면 가자.
자,
자, 기수씨 마지막 노래 해주세요.
네, 2K 타이틀곡 너 하나면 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
지금까지 2K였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
널 안고 있을 때면 다를 것이 하나 없어. 나를 채운 네 향기가 내게 전부인 걸. 널 처음 봤을 때 느꼈던 설레임 변치 않아. Stay with me forever ever forever ever. 매일 봐도 예뻐 예뻐 내게 화낼 때 아름다운 눈길로 나를 데려가 부드러운 손길로 나를 가둬놔. 넌 나만 바라봐도 다른 사람 말고 너 없이는 안 돼. 너 말고는 안 돼. 너 하나면 돼. 너 하나면 돼. 매일 봐도 설레. 너 하나면 돼. So beautiful. 너 하나면 돼. 너 하나면 돼. 나를 잡아줘. 너 하나면 돼. Only you, girl. 하루에 하루에 향기가 돼. 갈수록 더 빠져들어. 조금 더 깊숙이 허락해줘. 네 안에서 나를 깨워 영원히 그대로 존재해줘. 빠져들어 빠져들어 널 안고 있을 때면 바랄 것이 하나 없어. 너랑 있는 것이 내게 전부인 걸. 아름다운 눈길로 나를 데려가 부드러운 손길로 날 가둬놔. 넌 나만 바라봐도 다른 사람 말고 너 없이는 안 돼. 너 말고는 안 돼. 너 하나면 돼. 너 하나면 돼. 매일 봐도 설레. 너 하나면 돼. So beautiful. 너 하나면 돼. 너 하나면 돼. 너의 달콤함에 취해가 너무 위험해. 너무 위험해. Yeah. 헤어날 수 없어. 너와 나 중독돼 중독돼 빠져. 너 하나면 돼.
네, 지금까지 24K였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너무나도 멋진 남자 7명의 청년 24K였습니다.
향기 씨, 제가 하나 배운 게 있어요.
네. 뭐예요?
아, 잘하네.